예, 안녕하세요. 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는요, 이게 다시 재업해서 올리는 겁니다. 가계에 흐르는 영적 기류를 바꿔내라, 뭐 이런 주제로, 이런 제목으로 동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 제가 거기서 다룬 내용 중에 하나가 사실과 다르다라는 것을 최종 확인하게 되었어요. 예. 그래서 처음에는 그 영상은 영상대로 놔두고 거기다가 해명하는 이야기를 다룰까라고 생각을 했다가 그렇게 하는 것보다도 그냥 아예 동영상 자체를 새로 다시 찍는 것이 맞다라는 결론을 갖게 되어서 동영상을 다시 찍습니다. 예. 제가 이야기한 내용들 중에서 한 가지가 잘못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교정한다는 차원에서 다시 시작을 합니다. 일단 어떤 일에는 이유가 있다. 그죠? 이 사이드와 여기는 이유가 없는 거죠. 이쪽은 뭐랄까요? 내가 씨를 뿌렸기 때문에 거두는 겁니다. 그죠? 근데 여기는 내가 씨를 뿌렸는데 싹이 여기서 나는 경우죠. 그죠? 이쪽 사이드는 빼고 이쪽 사이드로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왜 우리 집안에서 이런 일이 생기는가? 이런 일이 생기는 데는 반드시 그거에 합당한 원인이 있다 이거죠. 원인이 있으니까 결과가 있고, 뿌린 게 있으니까 거두는 게 있고, 인풋이 있으니까 아웃풋이 있고, 이쪽 사이드로 이야기를 한번 풀어가도록 해볼게요. 자, 일단 저희 외가, 친가에 대한 가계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전에 출애굽기 20장 5절 이 부분을 한번 찾아서 직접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은요, 저희 친가는요, 여기 친할아버지가 계셨어요. 그죠? 그리고 저희 친할머니가 계셨습니다. 예. 사각형은 남자를 의미하고 동그라미는 여자를 의미합니다. 그죠? 두 분이 이제 결혼을 하셨잖아요. 결혼을 하셔서 큰 고모, 여기는 저희 아버지, 그리고 여기는 고모, 이렇게 태어나셨거든요. 그죠? 친아버지 할아버지가 게임을 되게 좋아하셨어요. 예. 좀 그 당시에 하는 그런 <laughs> 게임들이 있거든요. 예. 뭐 지금 애들이 컴퓨터 게임을 좀 많이 하듯이 친할아버지가 좀 그런 게임을 많이 하셨는데, 문제는 좀 밤을 새면서 이런 게임들을 하고 뭐 이랬다고 하시더라고요.
그죠? 그래가지고 이 친할아버지가 7살 때, 그러니까 저희 아버지가 7살 때 돌아가시게 됩니다. 사인은 폐병이요. 그리고 이제 친할머니는 굉장히 오래 사셨어요. 그 이후로 이제 어떻게 과부가 된 거잖아요, 이게. 그래가지고 이제 90세가 넘도록 굉장히 오래 사시면서 어린 나이에 이 3명의 자녀들을 키운 거죠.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셨죠. 재밌는 게 뭐냐면은 게임을 되게 좋아하셨잖아요. 그래서 이 흐름이 저희 고모한테 내려갑니다. 그래서 고모도 게임을 좋아하십니다. 예. 동양화. <laughs> 예. 동양화가 많이 나오는 카드를 가지고 하는 게임을 좀 좋아하십니다. 그죠? 어떤 대물림이라는 게 분명히 있죠. 친할아버지가 폐병으로 돌아가셨는데 그 탓인지 모르겠지만은 아버지도 기관지 부분이 좀 약한 편이에요. 예. 그리고 이게 저한테도 내려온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는 외가를 설명을 좀 하도록 할게요. 여기는 외할아버지, 그리고 외할머니. 두 분이 결혼을 하셨습니다. 해서 자녀를 둘을 낳습니다. 여기는 이모. 이제 이게 저희 어머니. 저희 어머니입니다. 그죠? 근데 이 당시에 저희 이 외할아버지가 천재적인 수완가라고 하시더라고요. 어떤 상업, 돈을 벌고 뭐 투자를 하고 뭐 그래가지고 그 옛날 그 당시에 양조장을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양조장을 가지고 운영을 하셨다는 얘기는 지금으로 치면은 뭐랄까요, 뭐 명동이나 충무로의 건물, 빌딩 한 3개 뭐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사업 수완가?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거의 맞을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물려받은 것도 아니고 당대 일으키셨다니까 굉장한 뛰어난 상제, 돈을 버는 그런 유능함이 있었던 거죠. 그죠? 굉장히 뛰어난 게 있었던 거죠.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문제? 글쎄요. 이 당시의 상황이라는 게 사실 뭐 여러분 보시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은 이 당시의 상황이라는 게 우리나라는 남아선호 사상이 있잖아요. 남아선호 사상. 예. 사실 뭐 지금은 그렇지가 않잖아요. 그냥 뭐 하나님께서 주시는 대로 뭐 낳아서 잘 키우면 되는 거지. 그 뭐 그런 걸 따지는 게 우습지만은 이 당시만 해도 뭐 그런 문화가 있어서 이제 둘 다 여자이니까, 그죠? 뭐 아마도 예, 그런 얘기들을 하시더라고요. 자녀 중에 남자가 태어났으면은 뭐 그걸로 만족하고 그냥 감사하고 사셨을 뿐인데 그 남자 아이를 얻겠다라는 어떤 그런 게 있었나 봐요. 사회적인 분위기도 그렇고 뭐 그 왜 이스라엘이나 아니면 다른 나라들도 약간 그런 문화들이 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 야곱 같은 경우도 부인 두 명에 또 부인에게 딸린 첩들을 통해 가지고 막 자녀를 낳는 그런 경쟁들을 막 벌이듯이 뭐 좀 그런 문화적인 요인들 때문에 좀 여인들을 통해서 남자아이를 가지려는 시도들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여인 1번을 통해서 큰 이모가 태어나신 거죠. 그죠? 그리고 또 이 두 번째 여인을 통해서 외삼촌이 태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여인을 통해서 제가 아저씨라고 부르는 뭐 편의상 M이라고 하겠습니다. 예, 이런 아저씨가 태어나시게 된 거죠. 예. 근데 이제 재밌는 게 외할아버지가 이제 암으로 돌아가셨거든요. 예. 근데 이 영향권이 내려간 탓인지 큰 이모도 뇌종양, 암으로 돌아가시게 돼요. 예. 외할머니가 중풍으로 돌아가셨는데 그런 탓인지 어머니한테 약간 그런 혈압 쪽에 건강이 좀 안 좋을 수 있는 그런 영향력이 내려갔어요. 예. 그죠? 그리고 외삼촌은 지금 돌아가셨고요. 그죠? 이 M이라는 이 형님, 뭐 제가 뭐 형님이라고도 부르고 막 약간 그랬었는데 이분은 굉장히 뛰어난 재능과 지능의 소유자였어요. 아마도 이 외할아버지의 어떤 그런 부분이 일로 내려간 거죠. 그런데 어떤 뭐랄까 정통이 아니다라는 그런 생각들이 있었던 탓인지 굉장히 좀 안 좋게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예. 결혼은 하셨지만은 이 결혼한 분하고 어떤 갈등이 있었는데 어머니를 택할 거냐 나를 택할 거냐 막 약간 그런 갈등들이 있었나 봐요. 그런 데서 결국은 나는 어머니를 택하겠다 해가지고 이혼을 하시고 이렇게 어머니랑 같이 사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그래서 이제 그런 가운데서 저희 아버지와 어머니가 만나게 된 거죠. 그죠? 아버지, 어머니 두 분이 만나셔서 결혼을 하시고 여기서 형이 태어나고 제가 이렇게 태어난 겁니다. 그죠? 근데 웃긴 게 뭐냐면은 이쪽 사이드, 친가 쪽이죠. 사이드에서 불교를 굉장히 섬겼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집안이 뭐 여기 위로도 쭉 올라가면 이제 있을 거 아니에요. 예? 굉장히 불교를 섬긴 집안인 거죠. 그죠? 근데 이제 재밌는 게 뭐냐면은 이 아버지하고 어머니가 이제 어느 시점에 전도를 받은 거예요. 누가 전도를 해가지고 이 두 분이 순복음교회 뭐 거기서부터 시작을 하셨나 봐요. 아무튼 그래서 교회를 다니기 시작을 하셨는데 교회를 다니시기 시작하면서부터 집안에 좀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어요. 특히 아버지가 갑자기 투자라든지 이런 부분들 했다가 손실이 많이 나게 되고 경제적 손실 같은 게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게 됐고, 또 저희 친형이 어떤 질환이 시작이 돼가지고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예. 어떤 의술로도 뭐 약으로도 고치지 못하는 그런 어떤 질환들, 병이 발병을 하는 바람에 결국은 저희 가정이 이제 캐나다까지 이민을 오게 된 거죠. 네, 그런 일들 때문에 어떤 중독 증상도 있고 게임이라든지 컴퓨터 중독에 많이 시달렸었던 것 같아요. 시달렸죠. 그러다 보니까는 어머니 입장에서는 이제 저희 형하고 뒷바라지를 하고 그러면서 같이 둘이 이렇게 뭐랄까 붙어 다니는 어떤 결속 이런 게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결속이 굉장히 강해지기 시작한 거죠. 이 결속이 굉장히 강해졌는데 이게 그 결속이 순기능이면 모르겠는데 역기능으로 돌아가기 시작한 거죠. 자, 그래서 역기능 가정으로 저희 가정이 돌아가게 됐던 거예요. 두 둘이 이렇게 아무래도 엮이게 되니까 상대적으로 아버지하고 저는 소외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친형이 이런 게임과 컴퓨터에 오랫동안 중독이 되는 어떤 그런 부분 때문에 항상 친형을 찾으러 다니고, 뭐 지금이야 PC방이 있지만은 PC방 전에는 뭐 100원 넣고 하는 오락실 그런 게 있었잖아요. 그래가지고 뭐 집 근처에도 오락실이 뭐 5개, 7개 있으면은 책가방 놓고 막 찾으러 다니고 그랬던 기억이 나요.
네? 그러는 가운데서 이제 어머니하고 친형이 엮이는 어떤 그렇게 결속이 됐는데, 이런 엮이는 가정의 특징이 뭐냐면은요, 누군가가 누군가 짐을 많이 집니다. 네. 누군가 짐을 굉장히 많이 지죠. 네. 어떤 뭐 12개를 4명이서 3, 3, 3, 3 나눠 가지면은 딱 괜찮은데, 12개를 누군가가 8을 가지고 나머지 뭐 1, 2 뭐 이런 식으로 뭐 1 이런 식으로 뭐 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이 8이라는 무게를 짊어진 사람이 항상 상황이 괜찮거나 힘들지 않으면 상관이 없는데, 가끔가다 힘들거나 어려우면은 주기적으로 뻥뻥 터지는 거죠. 두 번째 특징은요, 결속이 건강치 않은 거예요. 네. 형과 어머니의 이 결속이 분명히 건강한 결속이 아니었어요. 네. 그거를 지금은 인정을 하십니다, 둘이. 네. 그냥 건강치 않은 결속이 되면은요, 엮이면 엮일수록 둘 다 안 좋은 길로 가게 되어 있죠. 그죠? 자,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는요, 신앙이 들어가도 건강하기가 어려워요. 예. 신앙이 들어갔어도 말씀대로 살지 않게 된다든지, 뭐 영적인 것들은 부인을 하게 된다든지, 아니 아무튼 굉장히 그런 부분들이 어려워져요. 뭐 예를 들면 어떤 분이 굉장히 교회 일에 열심이란 말이에요. 여자 권사님이나 뭐 어떤 집사님이나. 근데 그 열심이 결국 그 동기를 잘 살펴보면은 어떤 뭐 남편 되시는 분, 혹은 가정의 어떤 불화나 문제들 때문에 생기는 분노와 어떤 좌절감이 교회로 뻗치는 경우, 그래서 그 교회에서 열심을 내서 무언가를 하는데 그 내면에는 건강치 못한 부분 때문에 되어지는 부분이 적지 않다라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차 사고 한 4번 겪었습니다. 이 차 사고 4번이 그냥 접촉 사고가 아니라 정말 크게 다칠 뻔한, 심하게는 죽을 뻔하기도 한 어떤 그런 사고들이 4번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어떤 낙상 사고를 겪을 뻔한 적도 있고요. 군대에서 절벽에서 떨어질 뻔한 적, 졸면서 행군하다가 뭐 어떤 충동이라든지 분노와 공격적인 성향이라든지 저한테는 그런 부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예, 이게 재밌는 게 이제 이런 흐름이 이렇게 흐르다가 이 당대에 가가지고 예수님을 믿겠다고 예수님께로 입적을 하니까 갑자기 이런 일들이 막 생기기 시작을 한 거예요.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영적인 공격을 굉장히 심하게 받는 분이 있을 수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또 그런 분들이 적지 않을 거예요. 특히라도 뭐 자기 윗대에서 또 위에 위에 때에서 굉장히 불교를 섬겼다든지 아니면은 뭐 집안에 무당이 있다라든지, 예? 아니면 뭐 굉장히 심한 범죄를 저질렀다 이런 부분들 있잖아요. 그래서 보면 어떤 부분, 어떤 집은 이 가계도 이렇게 그려보면 어떤 부분은 다 암으로 돌아가신 거예요. 뭐 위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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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암, 대장암, 위암, 뭐 유방암 이런 식으로 다 돌아가실 때 돌아가신 분들이 있고 또 그게 계속 내려오더라고요. 어떤 분은 보면은 가게가 다 망한 거예요. 예. 다 어떤 경제적으로 어렵고 경제적으로 어렵고 경제적으로 어렵고 막 그런 부분. 그래서 어떤 질병을 일으키는 원인 혹은 뭐 가난의 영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뭐 음란의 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집안에 대물림되면서 내려온다라는 거죠. 그죠? 흔히 이제 그런 얘기를 합니다. 제가 이 옛날에 이때 이런 몇 년 전, 꽤 오래된 얘기인 것 같아요. 그 가계에 흐르는 저주를 끊어라. 네, 이런 책이 있었어요. 읽었었는데 이 책이 굉장히 공격을 받더라고요. 이 책을 쓰신 분이. 근데 저는 그 책을 이렇게 보면서 뭐 아주 좋고 뭐 굉장히 추천한다라고 이야기하기는 조금 어려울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렇다고 그 내용 자체가 그렇게 틀렸다라는 생각은 안 해봤거든요. 왜냐면은 이런 흐름들이 내려오는 것만큼은 사실이에요. 그리고 이 당대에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께로 돌아간다고 해도 이런 흐름이 너무 강하면은 당대에 믿는 믿음이 굉장히 어려운 경우가 많거든요. 굉장히 영적 전쟁이 치열한 거죠. 왜냐면은 위에서부터 잘 내려온 흐름이 없이 당대에 시작을 했잖아요. 그죠? 거기에다가 윗선에서, 위에 선대에서 우상숭배를 굉장히 많이 했다. 그러면은 당대에 예수님을 믿고 한 사람들이 굉장히 쉽지 않죠. 그죠? 그 열왕기하 20장 16에서 19절을 보시면은요. 바빌론 사신이 히스기야가 뭐 아프다는 얘기를 듣고 문병을 옵니다. 그죠? 그 문병을 와가지고 그 바빌론 사신한테 히스기야가 다 보여주잖아요. 국고를 열고 일종의 자기 자랑을 한 거죠. 그죠? 근데 그 일 때문에 이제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을 하잖아요. 너네 보여준 거 이제 다 털릴 거라고 후대에 가서. 근데 그런 끔찍한 예언을 했는데도 히스기야가 나 살아있을 때 아무 일 안 일어나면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반응을 했잖아요. 그죠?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만약에 그 히스기야가 그 얘기를 듣고 그때라도 늦지 않았으니까는 정말 진심으로 엎어져서 회개를 하고 했으면은 후대는 분명히 달라졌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아니나 달라 히스기야가 그렇게 정말 <laughs> 후대에 대한 배려가 없이 행동을 해버리는 바람에 결국 후대에 태어난 사람들은 바빌론한테 망할 때 포로로 끌려가고, 그죠? 산채로 눈을 뽑아가고 이런 일들이 벌어졌잖아요. 그러니까는 히스기야라는 이 선대가 신앙생활을 잘 해서 하나님의 어떤 그런 흐름들, 영적인 흐름들이 딱 자리가 잡혔으면은 사실 후대에서는 좀 더 유익이 있는 것만큼은 사실이죠. 그죠? 그러면은 꼭 이 말대로 당대가 잘해놨으면은 후대는 계속 잘 되는가? 이것도 그런 것 같진 않아요. 예. 다윗에서 내려오는 그 흐름. 근데 그리고 그 밑에서 이제 솔로몬이 시작을 하잖아요. 그죠? 왕으로 태어났고 시작부터가 왕이었죠. 근데 솔로몬은 결국은 우상들을 받아들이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선대들이 굉장히 어렵게 만들어놔서 당대에 바꾸는 사람들이 힘들지만은 못 이기느냐? 예, 꼭 그렇진 않아요. 그러면은 선조들이 잘 해놨어요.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을 잘 믿고 우상숭배 안 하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후대가 유리는 하겠죠. 그죠? 유리하지만은 반드시 또 이 흐름이 유리하게 또 내려가느냐? 반드시 그렇지만도 않은 것 같아요. 네. 그거는 히스기야와 솔로몬의 경우만 봐도 나오죠. 그죠? 히스기야가 그 사건 때문에 후대들은 굉장히 고생을 합니다. 네. 솔로몬은요. 다윗이 굉장히 그래도 잘해놨잖아요. 그죠? 그 흐름이 솔로몬한테 가잖아요. 그러면 솔로몬도 잘 내려가야 되는데 그렇게 않게 되죠. 제가 이런 얘기들을 왜 하느냐면요. 영적인 싸움에 심하게 부딪히는 분들이 많아요. 심하게 겪는 분들이. 예, 제가 이제 뭐 몇 분한테 이야기도 듣고 또 이 방송을 보시고 이제 이야기하시는 분들 중에서 확실히 그런 얘기들을 하시더라고요. 막 우상숭배가 심했단 말이에요, 집안에. 그게 뭐 친가 쪽이 됐든 외가 쪽이 됐든. 그러면은 당대에 예수님을 믿으니까 다른 사람보다 영적 싸움이 심한 거예요. 네. 그럼 우상이 아니라 하나님을 잘 섬겼단 말이에요. 그럼 아무래도 여기보다는 좀 쉽게 조금 더 나은 환경에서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겠죠. 그죠? 그러면 그게 꼭 반드시 또 그 후대에도 더 좋은 흐름으로 내려가느냐? 반드시 그렇지만도 않다는 얘기죠. 반드시 그렇지만도 않다. 왜? 잘해놓지 않으면 힘든 겁니다. 이게 뭐랑 똑같냐면 뭐 순교자 집안에서 또 범죄자가 나올 수 있는 거고요. 그죠? 그죠? 그리고 그 불교를 숭배하던 집안에서도 제가 볼 때는 뛰어난 주의 종이 얼마든지 나올 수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이 선대에서 우리 위에서의 이런 환경들은 제가 지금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때로는 원망스럽기도 하겠지만은 지금 우리가 예수님을 알게 된 거에서도 충분히 감사를 하고, 그리고 그런 부분들을 잘 싸워서 이겨나가서 후대에서는 더 영적인 좋은 기류로 바꿔내는 게 지금 우리가 할 일이죠. 그죠? 아, 예. 이 정도로 이야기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다시 방송을 찍으면서 이야기를 하지만은요, 여러분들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다, 여건들이 다를 거 아니에요. 환경들이. 그죠? 친가든 외가든 뭐 이렇게 우상숭배가 심했던 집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어떤 굉장히 음란의 영이 흐르는, 아니면 어떤 질병의 영이 흐르는, 아니면 어떤 가난의 영이 흐르는 이런 부분들이 사실 다 있을 거라고 봐요. 대한민국의 기독교 역사가 길지가 않고, 솔직히 뭐 2대, 3대, 4대 올라가면은 뭐 그 당시에 뭐 우상숭배, 무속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아까 말씀드린 뭐 남아 선호 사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사회적으로 팽배했기 때문에 그게 이제 제도적으로 문화적으로 어떤 악한 영들이 쭉 타고 내려올 수 있는 기반들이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힘든 분들이 있다라고 좀 봐요. 또 그런 메일도 받습니다. 이야기도 하고. 그러나 중요한 건 뭐냐면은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그래도 적어도 내 후대에는 영적인 기류를 더 바꿔놓겠다. 영적인 기류를, 가계에 흐르는, 집안에 흐르는 영적인 기류를 완전히 바꿔놓겠다라고 선포를 하시고 주님께서 나아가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영적인 어떤 그런 기류를 바꿔내시는, 가계에 흐르는 그런 기류들, 안 좋은 흐름들, 저주가 흐르고 흐르고 흐르는 것, 질병이 흐르고 흐르고 흐르는 것, 그리고 어떤 가난이 흐르고 흐르고 흐르는 것, 어떤 이혼이라든지 사건이라든지 파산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흐르는 흐름을 당대에서 다 끊어내실 수 있는 영적인 강골들, 믿음의 자녀들이 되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을 합니다. 예.
제가 잠깐 기도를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가계에 흐르는 기류를 바꾸라는 이 동영상을 제가 다시 재업을 해서 올리게 되었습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친가 쪽이든 외가 쪽이든 어떠한 영적인 기류 때문에 예수님을 믿고 있지만은 어떤 중독이나 어떤 음란이나 어떤 가난이나 질병이나 이런 것들이 대물림 되는 것 때문에 괴로워하는 분들이 있습니까? 조상들의 심한 우상숭배와 무속을 섬긴 것 때문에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각종 온갖 사건 사고를 경험하는 분들이 있습니까? 주님, 그분들이 당대의 영적인 기류를 바꿔내는데 성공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더욱더 큰 믿음을 허락하시고 이길 수 있게 하시고 정말로 영적인 기류를 성공적으로 바꿀 수 있도록 그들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단을 대적해서 이기게 하시고 주님 또 불리했던 환경 때문에 사람이 강해지는 경우도 있고 유리했던 환경 때문에 유리하기 시작하지만은 솔로몬처럼 왕으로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우상숭배로 끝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어진 환경, 선조들의 그러한 잘못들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당대에 지금 예수를 믿는 시청자분들이 이런 특정한 영적인 공격들, 대물림 되어서 내려오는 그런 어려움들 때문에 힘들다면은 꼭 이길 수 있게 하시고 대적하게 하시고 그래서 당대에 가계에 흐르는 영적인 기류를 다 바꿔내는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렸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